씨앗으로 독립을 외치다. 과학자 우장춘. 천팔백구십팔 년 봄 일본 도쿄. 그해는 명성황후가 시해당한 지 삼 년째 되던 해였습니다. 조선인들의 원한이 깊어가던 시절 한 아이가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이름은 우장춘. 하지만 그 이름을 입에 올리는 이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역적의 자식이라 불렀습니다. 아버지 우범선은 명성황후 시해 사건에 가담한 인물이었습니다. 을미사변, 그 치욕스러운 사건의 공모자였던 그는 이를 저지른 뒤 일본으로 도망쳤습니다. 그곳에서 일본 여인과 결혼해 아들을 낳았으니 그가 바로 우장춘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늘은 보고 있었습니다. 장춘이 겨우 네 살 되던 해 조선에서 자객이 왔습니다. 고영근. 그는 명성황후의 원수를 갚기 위해 칼을 품고 바다를 건넜습니다. 천구백이 년 어느 날 밤 우범선은 그 칼에 쓰러졌습니다. 피는 피를 불렀고 남은 것은 과부와 어린 세 자식뿐이었습니다. 갑자기 남편을 잃은 일본인 처와 아이들에게 남은 것은 가난과 멸시뿐이었습니다. 당시 일본에서 조선인은 사람 취급도 받지 못했습니다. 거기다 역적의 자식이라는 꼬리표까지 달렸으니 장춘의 어린 시절이 얼마나 고달팠겠습니까? 학교에서는 아이들이 돌을 던졌습니다. 조선인이라는 이유로, 역적의 자식이라는 이유로. 어린 장춘은 주먹을 쥔 채 고개를 숙이고 걸었습니다. 어머니는 품팔이로 살았습니다. 바느질, 빨래, 청소. 해가 뜨기 전에 나가 해가 진 뒤에 돌아오는 고된 일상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자란 장춘은 다짐했습니다. 살아남아야 한다고. 반드시. 그는 책을 씹어 먹듯 공부했습니다. 가난해서 책을 살 수 없었기에 도서관에서 살았습니다. 수학이 좋았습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았으니까요. 조선인이든 일본인이든 이 더하기 이는 언제나 사였습니다. 그 명확함이 그를 위로했습니다. 성적은 언제나 최상위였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선생들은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조선인 주제에. 고등학교를 졸업할 무렵 장춘은 공과대학에 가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조선인에게는 선택권이 없었습니다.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곳은 단 한 곳, 도쿄 제국대학 농학부뿐이었습니다. 내심 실망스러웠지만 어쩌겠습니까? 그는 농학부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서 운명의 손이 그를 잡았습니다.
농학부에서 그는 식물의 세계를 만났고 생명의 신비에 눈을 떴습니다. 무엇보다 그곳에는 희망이 있었습니다. 배고픈 사람을 배불리는 희망, 약한 작물을 강하게 만드는 희망, 조국을 살릴 수 있는 희망 말입니다. 그는 밤낮으로 연구에 매달렸습니다. 실험실이 그의 집이 되었습니다. 졸업 후 그는 일본 농림성 산하 원예시험장에 취직했습니다. 조선인이 일본 정부 기관에 들어간다는 것 그 자체가 기적이었습니다. 제일장 다윈도 몰랐던 진리를 밝히다. 천구백이십 년대 중반 원예시험장의 좁은 실험실. 우장춘은 매일 현미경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눈은 충혈되어 있었지만 그 속에는 불꽃이 타올랐습니다. 당시 세계 생물학계는 하나의 믿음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종은 신이 만든 고정된 것이다. 인간이 바꿀 수 없다. 다윈이 진화론을 발표한 지 수십 년이 지났어도 여전히 종의 불변성을 믿는 학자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우장춘은 의심했습니다. 정말 그럴까? 종이란 정말 바꿀 수 없는 것일까? 그는 배추와 식물을 관찰했습니다. 배추, 양배추, 유채. 겉으로는 전혀 다른 식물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직감했습니다. 이들 사이에 뭔가 연결고리가 있다고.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배추의 염색체 수는 스무 개, 양배추는 열여덟 개. 그렇다면 이 둘을 교배하면 어떻게 될까? 다른 학자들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염색체 수가 다른 종은 교배가 안 됩니다. 설령 된다 해도 후손은 불임입니다. 하지만 우장춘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수백 번, 수천 번의 실험. 밤을 새우고 일요일도 없었습니다. 그의 손은 흙과 비료로 거칠어졌고 등은 굽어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삼십오 년 성공했다. 배추와 양배추를 교배한 결과 염색체가 서른여덟 개인 새로운 식물이 태어났습니다. 바로 유채였습니다. 그는 더 나아가 역으로 유채에서 배추와 양배추를 분리해냈습니다. 그는 이 관계를 삼각형 도표로 정리했습니다. 정점에는 배추, 양배추, 유채가 있고 화살표로 관계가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우의 삼각형 Earth triangle. 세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교배 실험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종의 기원에 대한 새로운 발견이었습니다. 다윈이 설명하지 못한 종의 합성을 증명한 것입니다. 논문이 일본 식물학회지에 실렸고 곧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유럽의 학자들이 주목했습니다. 미국 대학들이 초청장을 보냈습니다. 일본 학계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조선인이 다윈을 보완했다니. 시기와 질투가 끓어올랐지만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논문은 완벽했으니까요. 한 일본 교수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장춘은 천재다. 하지만 그가 조선인이라는 게 아쉽지.
그 말을 전해 들은 우장춘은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조선인이라서 문제라고? 아니, 조선인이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지. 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왜 이렇게 미친 듯이 연구했는지를. 그것은 조선인이라는 낙인을 지우기 위해서였습니다. 아니, 그 낙인을 영광으로 바꾸기 위해서였습니다. 명성이 높아졌습니다. 일본 정부가 포상을 내렸습니다. 대학들이 교수직을 제안했습니다. 그는 결혼도 했습니다. 일본 여성과요. 아이들도 둘이나 태어났습니다. 이제 그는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조선인이지만 일본 사회에서 인정받는 과학자로서 말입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 한구석에는 늘 무언가가 걸렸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권했습니다. 우 선생, 이제 일본식 이름으로 바꾸시지 그래요? 그러면 훨씬 편하실 텐데. 하지만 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나는 우장춘입니다. 왜였을까요? 그 자신도 명확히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다만 가슴 깊은 곳에서 느낌으로 알았습니다. 언젠가 이 이름으로 조국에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 그는 바로 그 피의 역사 한가운데에 선 아이였습니다. 아버지는 민족의 원수, 아버지를 죽인 이는 민족의 영웅. 그는 평생 이 십자가를 짊어지고 살았습니다. 성공할수록, 명성이 높아질수록 그 무게는 더 무거워졌습니다. 나는 무엇으로 이 빚을 갚을 것인가? 그는 밤마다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해방. 조선이 드디어 독립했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곧 남과 북이 갈라졌고 전쟁의 그림자가 드리웠습니다. 일본에 사는 조선인들에게 선택의 시간이 왔습니다. 돌아갈 것인가, 남을 것인가? 대부분은 남았습니다. 일본에 정착해 살고 있었으니까요. 조국은 가난했고 혼란스러웠습니다. 굳이 돌아갈 이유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우장춘은 달랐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한국 정부로부터 편지가 왔습니다. 한국으로 와서 농업을 도와달라고. 주변이 모두 말렸습니다. 아내는 반대했습니다. 당신은 여기서 행복하잖아요. 왜 위험한 곳으로 가려고 해요? 동료들도 만류했습니다. 우 선생, 한국은 지금 엉망입니다. 전쟁이 날 수도 있어요. 게다가 환영받지 못할 거예요. 다 맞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우장춘은 결심했습니다. 나는 가야 한다. 왜였을까요? 그는 밤마다 생각했습니다. 안중근 의사를, 그리고 아버지를. 안중근 의사는 총탄으로 조국을 지키려 했다. 나는 무엇으로 조국을 지킬 것인가? 답은 명확했습니다. 씨앗이다.
전쟁은 총으로 싸우지만 평화는 씨앗으로 지킵니다. 배고픈 백성은 총을 들지만 배부른 백성은 평화를 선택합니다. 나는 씨앗으로 조국을 구하겠다. 그것이 아버지의 죄를 씻는 길이다. 그렇게 그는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제삼 장 수용소에 스스로 들어간 과학자. 천구백오십 년 삼월 드디어 한국행이 정해졌습니다. 한국 정부가 항공료와 정착금을 보냈습니다. 관계자들이 공항에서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우장춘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전화를 걸어도 답이 없었습니다. 집으로 찾아가도 아무도 없었습니다. 다음 날 도쿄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우장춘이라는 사람이 스스로 수용소에 들어갔다고. 관계자들이 급히 달려갔습니다. 수용소 침대에 우장춘이 누워 있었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우장춘이 가방을 열었습니다. 돈은 한 푼도 없었습니다. 대신 무언가가 가득 들어 있었습니다. 씨앗이었습니다. 배추 씨앗, 무 씨앗, 고추 씨앗, 감자 씨앗, 그리고 작은 농기구들. 저는 빈손으로 갈 수 없었습니다. 한국 농민들에게 줄 씨앗을 사야 했습니다. 그래서 정착금을 모두 씨앗 사는 데 썼습니다. 수용소에 들어오면 한국 정부가 귀국시켜줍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왔습니다. 그 순간 관계자들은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의 결심이 얼마나 단단한지를. 박사님, 당장 나오십시오. 다른 방법을 찾겠습니다. 하지만 우장춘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습니다. 오히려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저는 역적의 아들입니다. 편하게 갈 자격이 없습니다. 이렇게 가야 맞습니다. 관계자들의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결국 정부가 추가 비용을 마련했고 우장춘은 수용소를 나올 수 있었습니다. 출발 전날 밤 그는 아내와 아이들에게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아내는 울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아버지 옷자락을 잡았습니다. 우장춘은 아이들을 꼭 안았습니다. 그럼 아빠는 언제 돌아와요? 우장춘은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모르겠구나. 어쩌면 못 돌아올지도. 천구백오십 년 삼월 이십구일 드디어 비행기가 떠올랐습니다. 창밖으로 일본이 멀어졌습니다. 오십이 년을 살았던 곳, 가족이 있는 곳, 안락한 삶이 있던 곳. 하지만 그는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그의 눈은 앞을 향했습니다. 조국을 향했습니다.
제사장 종자 식민지에서 벗어나다. 비행기가 김포공항에 내렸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삼월 말 우장춘 박사가 조국 땅을 밟은 날입니다. 공항에는 환영 인파가 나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는 곱지 않은 시선도 있었습니다. 우장춘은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을 반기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정부 관계자가 물었습니다. 박사님, 서울에 자리를 마련하겠습니다. 하지만 우장춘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저는 부산으로 가겠습니다. 농사는 흙에서 짓는 것입니다. 흙이 있는 곳으로 가야지요. 그는 부산 동네에 터를 잡았습니다. 작은 땅이었지만 그에게는 완벽한 연구단지였습니다. 그는 곧바로 연구에 매달렸습니다. 당시 한국은 종자 식민지였습니다. 우리가 먹는 배추와 무의 씨앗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일본에서 들여오는 것이었습니다. 일본이 씨앗을 주지 않으면 조선의 식탁은 마비될 처지였습니다. 우장춘은 이를 갈았습니다. 이게 독립입니까? 먹는 것조차 일본에 의지한다면 이게 무슨 독립입니까? 그는 외쳤습니다. 종자의 독립이 곧 나라의 독립이다. 그리고 미친 듯이 일했습니다. 아침 해가 뜨기 전부터 밤늦게까지 밭에서 살았습니다. 쉬는 날도 없었습니다. 오십 대의 나이에 병든 몸으로 주변 사람들이 말렸습니다. 박사님, 좀 쉬십시오. 몸이 망가집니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의 손에서 기적 같은 품종들이 탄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원예 일 호, 이 호 배추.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가 먹는 속이 꽉 찬 결구배추의 시작이었습니다. 그 전까지 한국 배추는 잎이 벌어져 김치를 담그기 어려웠습니다. 우 박사는 일본 배추와 중국 배추를 교배해 한국 기후에 딱 맞는 단단하고 아삭한 배추를 만들어냈습니다. 청방 배추는 병충해에 강하고 저장이 잘 되어 김장 문화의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무는 바람이 잘 들지 않게 단단하게, 고추는 매운맛과 빛깔이 고운 품종으로 개량했습니다. 그가 만든 것은 단순한 채소가 아니었습니다. 민족의 입맛이었고 자존심이었습니다. 농민들은 처음에 반신반의했습니다. 오랜 세월 자기네 방식대로 농사를 지어왔는데 갑자기 나타난 과학자가 뭘 안다고 이래라 저래라 하느냐는 것이었습니다. 우 박사는 백마디 말보다 눈으로 보여주기로 했습니다. 그가 개량한 배추를 심어 농민들에게 나눠줬습니다. 가을이 되어 수확을 하자 농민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뭐예요? 배추가 이렇게 크고 단단할 수가.
맛도 달고 아삭아삭하네. 소문이 퍼졌습니다. 우 박사의 씨앗으로 농사를 지으면 수확량이 두 배로 늘어난다고. 점점 더 많은 농민들이 찾아왔습니다. 박사님, 저희에게도 그 씨앗 좀 주십시오. 우장춘은 아낌없이 나눠줬습니다. 돈을 받지 않았습니다. 이게 다 나라 것이오. 내가 무슨 돈을 받겠소. 제오 장 씨 없는 수박에 담긴 뜻. 천구백오십이 년 여름 우장춘 박사가 놀라운 것을 들고 나타났습니다. 수박이었는데 자르자 씨가 없었습니다. 농민들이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사실 씨 없는 수박은 일본의 기하라 히토시 박사가 먼저 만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우장춘은 이것을 한국에 가져와 농민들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왜였을까요? 그에게는 깊은 뜻이 있었습니다. 당시 한국 농민들은 과학을 믿지 않았습니다. 농사는 하늘이 짓는 거지 사람이 어떻게 해? 이런 생각이 팽배했습니다. 우 박사가 아무리 좋은 씨앗을 개발해도 농민들이 믿지 않으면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백마디 말보다 눈에 보이는 기적을 보여주자고. 씨 없는 수박은 그야말로 충격이었습니다. 농민들은 수박을 먹으며 감탄했습니다. 씨 없는 수박은 한국 농업 근대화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과학 농업에 대한 신뢰를 심어준 결정적 사건이었습니다. 물론 우 박사 자신은 씨 없는 수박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에게는 배추, 무, 고추가 훨씬 더 중요했습니다. 하지만 대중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는 이런 쇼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훗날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씨 없는 수박은 제가 한 일 중 가장 하찮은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것만 기억하더군요. 제육 장 강원도 감자와 제주 귤. 우장춘의 발걸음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녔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육이오 전쟁이 한창일 때였습니다. 포탄 소리가 들리는 곳에서도 그는 연구를 계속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말렸으나 전쟁통에도 그는 강원도로 갔습니다. 대관령 고원지대를 보고 그는 눈을 빛냈습니다. 이곳이다. 여기서 씨감자를 키우면 되겠어. 당시 한국의 감자는 바이러스에 약해 수확량이 형편없었습니다. 하지만 대관령의 서늘한 기후는 바이러스를 막기에 안성맞춤이었습니다. 우 박사는 대관령의 씨감자 생산 체계를 만들었습니다. 바이러스 없는 우량 씨감자를 대량으로 키워냈습니다.
이 감자는 척박한 땅에서도 굵직하게 자랐고 수만 명의 목숨을 구했습니다. 보릿고개. 그 끔찍한 굶주림의 시절 감자는 생명줄이었습니다. 우 박사의 감자가 없었다면 얼마나 많은 사람이 굶어 죽었을까요? 천구백오십육 년 그는 제주도로 갔습니다. 따뜻한 기후를 보고 또다시 눈을 빛냈습니다. 여기는 귤을 키우기 딱 좋겠구만. 그는 일본에서 감귤 묘목을 들여와 제주 농민들에게 재배 기술을 가르쳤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던 농민들이었지만 몇 년 후 귤나무에서 주렁주렁 열매가 열리자 환호했습니다. 돈이 되는구만. 이거 대박이네. 오늘날 제주도 하면 귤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 시작이 바로 우장춘이었습니다. 그는 늘 흙투성이 고무신을 신고 다녔습니다. 정부에서 양복과 승용차를 주겠다고 했지만 거절했습니다. 나는 과학자이기 이전에 이 땅의 농부요. 그는 농민들과 함께 흙바닥에서 잤고 농민들이 먹는 보리밥을 함께 먹었습니다. 그래서 농민들은 그를 진심으로 따랐습니다. 제칠 장 쓰러지는 몸, 꺾이지 않는 정신. 천구백오십구 년 봄, 우장춘의 몸에 이상 신호가 왔습니다. 병원에 가자 의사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위십이지장 궤양이 심각합니다. 당장 수술해야 합니다. 수술은 성공했지만 합병증이 왔습니다. 몸이 급격히 약해졌습니다. 육십일 세의 나이, 그동안 너무 무리를 했던 것입니다. 병상에 누운 우 박사를 제자들과 동료들이 찾아왔습니다. 모두들 눈시울이 붉었습니다. 선생님 괜찮으십니까? 우 박사는 웃었지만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오월 어느 날 대한민국 정부 관계자가 병실로 찾아왔습니다. 손에는 훈장 상자가 들려 있었습니다. 우장춘 박사님께 대한민국 문화훈장을 수여합니다. 훈장이 그의 목에 걸렸습니다. 그 순간 우장춘은 어린아이처럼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고맙소. 정말 고맙소. 그는 흐느꼈습니다. 평생을 역적의 아들로 살았던 그였습니다. 일본에서도 한국에서도 완전히 받아들여지지 못했던 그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조국이 그를 인정해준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그에게 훈장을 준 것입니다. 그는 곁을 지키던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마음 놓고 죽을 수 있겠소. 내 조국이 나를 인정했으니까. 천구백오십구 년 팔월 십일 우장춘 박사는 눈을 감았습니다. 육십일 세였습니다. 그의 유언은 간단했습니다. 나를 한국 땅에 묻어달라. 장례식 날 수많은 농민들이 몰려왔습니다. 그들은 울었습니다. 자신들을 살린 은인이 떠났으니까요. 그는 수원 농촌진흥청 언덕에 묻혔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제팔 장 우리 식탁 위에 우장춘. 우장춘이 떠난 지 육십 년이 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우리 곁에 있습니다. 김장철, 그 배추의 뿌리가 바로 우 박사의 원예 일 호, 이 호입니다. 겨울철 군고구마. 그 감자도 우 박사의 유산입니다. 제주도 특산물이 된 귤. 그것도 우 박사가 심어준 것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한 것은 정작 우장춘 박사를 기억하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젊은 세대는 그의 이름조차 모릅니다. 씨 없는 수박 만든 사람? 그렇게만 알고 있죠. 하지만 그가 진짜로 한 일은 이것입니다. 종자 독립, 식량 안보, 민족의 자존심 회복. 해방 직후 우리는 씨앗조차 일본의 눈치를 보며 비싸게 사와야 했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치욕적인 일인지 아십니까? 먹는 것을 남에게 의지한다면 그것이 무슨 독립입니까? 우장춘 박사는 그 치욕을 씻어냈습니다. 우리 씨앗으로 우리 밥상을 차릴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일본에서 안락한 삶을 버리고 한국으로 왔습니다. 조국의 빚을 갚기 위해서. 안중근 의사는 총탄으로 민족의 혼을 지켰습니다. 우장춘은 씨앗으로 민족의 생명을 살렸습니다. 이천십 년에 이미 한국은 세계 십 위권의 경제대국이 되었습니다. 그 성공의 밑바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굶주리지 않는 국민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만 해도 우리는 보릿고개로 굶어 죽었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풀뿌리를 캤습니다. 그런 나라가 어떻게 경제 발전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장춘의 씨앗이었습니다. 그는 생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과학에는 국경이 없지만 과학자에게는 조국이 있다. 그는 세계 최고의 육종 기술을 가졌지만 그것으로 개인의 부를 쌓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을 조국을 위해 바쳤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를 제대로 기억해야 합니다. 씨 없는 수박의 박사가 아니라 종자 독립의 영웅으로, 식량 안보의 아버지로. 우장춘. 그의 무덤 비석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종자의 독립이 곧 나라의 독립이다. 이 한 문장이 그의 삶 전체를 담고 있습니다. 그 씨앗은 지금도 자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곳곳에서. 우장춘. 영원히 기억될 이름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